금쪽이 경제교실. 내가 쓰던 장난감을 나눔장터에 팔아봐요.
오늘은 내 인생 두 번째 나눔 장터 참가한 날. 지난번보다 더 많은 물건을 가지고 나왔지. 오늘 가져온 물건은 꼭 다 팔고 가야지. <laughs> 변신하는 로봇이 2,000원, 말랑이는 500원. 자동차에서 로봇으로 변신하는 장난감 있어요. 1,500원입니다. 어? 어떻게 된 거지? 난 2,000원인데. 소신인 500원이나 싸게 파네. 어떻게 하지? 어? 재정아, 너도 그거 팔 거야? 어? 근데 나는 2,000원에 팔려고 했거든. 재정이, 소신이도 오늘 나눔 장터에 나왔구나. 선생님, 저 고민이 있어요. 저랑 소신이랑 같은 물건을 가지고 나왔는데 가격이 서로 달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어디 보자. 가격이 달라도 될 것 같은데. 소신이 거는 여기 파란 쪽이 다 떨어져 있네. 정말 그러네? 같은 로봇이지만 재정이 것이 훨씬 더 새 것 같아요. 내가 500원 더 싸게 파는 게 맞는 것 같아, 재정아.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사용하던 물건을 다른 사람에게 팔 때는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, 새 것과 뭐가 다른지 꼭 알려주고 팔아야 해. 에이, 그 정도는 기본이죠. 재정아, 우리 얼른 팔고 우리도 필요한 장난감 사자. 좋지? 재정아, 이게 다 뭐야? 아니, 한 바퀴 돌다 보니까 사고 싶었던 물건이 여기 다 있는 거야. 그것도 엄청 저렴하게. 그렇다고 판매한 물건보다 훨씬 더 많이 샀다고? 아니, 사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. <laughs> 다음부터는 꼭 계획적으로 사야겠어. <laughs>